처음 인사드리겠습니다. 갯바위 정통 찌낚시를 사랑하는 서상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갯바위 낚시 장르 중 특히 벵에돔 낚시를 선호하고 있고요. 한국 낚시 방송을 통해서 저의 노하우를 나누고 앞으로 수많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많이 부족하겠지만 잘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첫 시간으로 차귀도에 왔습니다. 가장 멋진 절경을 자랑하는 제주도 부속섬인데요. 오늘 여기서 오전 낚시를 즐겨보려고 합니다. 여기는 모교라는 포인트고요. 음, 전반적으로 띄울 낚시를 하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오늘 여기서 낚시를 한번 즐겨볼게요. 오늘 제가 사용할 채비는요, 로드는 일 호입니다. 릴은 이천오백 번, 원줄은 일 점 이오, 찌는 공일 번, 목줄은 일 점 오, 바늘은 벵에돔 오 호 바늘, 오십 밀리그램 이상 무거운 바늘을 사용합니다. 그럼 오늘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주도는 큰 본류가 흐르는 곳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 그중 한 곳이 이 차귀도인데요. 그런 영향 덕분인지 정말 다양한 어종들이 계절별로 나옵니다. 음, 대물 참돔도 가끔씩 나오고요. 삼월, 사월 경에는요. 음, 제가 기회가 되면, 어, 물론 벵에돔 낚시를 하겠지만, 어, 참돔도 한번 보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현재는 조류가 천천히 우측편으로 가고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좌측편으로 갈 때 좀 더 더 좋은, 음, 조과를 만들었던 곳이거든요. 오늘, 음, 조류의 변화가 계속해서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는 간조고요. 낚시가 끝나는 시간까지 계속 들물인 상황이니까, 어, 최선을 다해서 계속 해볼게요. 기온과 수온이 점점 안정화를 찾아가는 그런 계절이 왔습니다. 어, 이제 선선해지는 이런 날씨에 많은 낚시인들이 이제 낚시를 즐기실 텐데요. 어, 낚시를 즐기시는 건 정말 행복하고 즐거운 일이지만 항상 안전에 유의하셔서 갯바위 안전장비를 꼭 착용하시고 낚시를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가장 많은 사고가 또 일어나는 계절이기도 하거든요. 항상 안전에 유의하셔서 낚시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왔습니다.
자, 과연 오늘 첫 고기는 뭘까요? <laughs> 독가시치네요. 와, 으아. 제주도에서는 따치라고도 부르는 독가시치가 이렇게 한 마리 낚여서 올라왔습니다. 어, 위험한 녀석이라서 차마 손은 댈 수가 없고 바로 살려주고 다시 낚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제가 서 있는 곳 우측 홈통에는 음, 겨울에 정말 대물급 벵에돔들이 한 번씩 들어오는 곳이거든요. 일반 벵에돔요. 혹시나 겨울에 이 모겨를 찾으신다면 우측 홈통에 꼭 해창에 낚시를 즐겨 보십시오. 분명 좋은 조과를 만들어 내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정말 이 좋은 풍경 속에서 벵에돔이 어, 몇 수 나와줬으면 정말 좋겠는데요. 음, 아직 오전 상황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 듯 합니다. 물론 제가 아직 많이 부족해서 못 낚고 있긴 하지만요. 조금 그래도 아쉽다는 생각이 드네요. 고맙습니다. 벵에돔이네요. 자. 오늘 첫 긴꼬리 벵에돔입니다. 사이즈는 크지는 않지만 오늘 대상을 본다는 게 너무 기쁘네요. 좋습니다.
들물이 시작되니까 이제 긴꼬리 벵에돔이 이제 한 마리 얼굴을 보여주네요. 음, 희망을 가지고 낚시를 계속 진행해 봐야 할 듯 합니다. 오늘 긴꼬리 벵에돔이 사실 안 나오면 어떡하나 정말 많은 고민을 했는데 그래도 너무 늦지 않게 긴꼬리 벵에돔이 나와줘서 정말 기쁩니다. 자, 계속해서 진행해 볼게요. 벵에돔이 이렇게 낚여서 올라오는 거 보니 음, 독가시치, 벵에돔 이렇게 조금 섞여 있는 듯 합니다. 개체수는 아무래도 독가시치가 조금 더 많은 듯 해 보이거든요. 물론 제 상상의 이야기이긴 하지만요. 어, 시간이 지나면 어, 벵에돔이 조금 더, 더 활성도가 높아질 거라 생각합니다. 왔습니다. 자, 벵에돔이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해보거든요. 아, 맞네요. 자, 이제 들물이 진행되면서 일반 벵에돔 그리고 긴꼬리 벵에돔 음, 전반적으로 다 움직이는 것 같아요. 자, 이런 상황이라면 어, 크지는 않지만 계속해서 나와 줄 것 같거든요. 음, 계속해서 한번 진행을 해 봐야겠네요. 들물이 되고부터는 이제 활성도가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어, 물론 긴꼬리 벵에돔 뿐만이 아니라 독가시치도 활성도가 이제 뛰고 있는데요. 오늘 이런 상황이라면 음, 들물이 끝날 때까지도 음, 계속해서 조금씩 대상어와 독가시치 그 외 어종들이 어, 계속 음, 움직여 줄 것 같습니다. 자, 왔습니다. 이차. 아이고, <laughs> 자동 방생했네요. 뚜렷하게 어심 파악이 어려울 땐 음, 최대한 텐션을 많이 줘야 됩니다. 물론 선행함에 있어서 텐션을 줘야 되는 건 당연한 거고요. 이렇게 역회전을 통해서 전 텐션을 보고 있는데, 이렇게 텐션이 유지되지 못한다면 음, 띄울 낚시를 하거나 또 이런 장길 낚시를 할 때 본심을 파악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물론 찌를 보고 할 수도 있지만 어, 원거리 낚시를 했을 때는 파악하기가 사실 어렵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텐션을 유지해 줌으로써 본신을 바로 이 라인으로 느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텐션을 꼭, 음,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왔습니다. 자, 이 녀석은 벵에돔 같은데 <laughs> 지그시 오는 게 벵에돔 같습니다. 맞네요. 어, 일반 벵에돔이 이렇게 계속 올라오네요. 아직 다 성장하지 않은, 음, 푸른 눈의 벵에돔입니다. 음, 아직까지는 좀 작네요. 조금만 더 커졌으면 좋겠는데 바로 보내주고 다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조금 아쉬운 작은 벵에돔들만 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조금 시간이 지나면, 어, 사이즈가 더 좋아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긴 하거든요. 어, 과연 나올지 오늘 미지수지만 그래도 최선을 끝까지 다해 보겠습니다. 사이즈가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벵에돔이 계속해서 얼굴을 보여주니까 음, 한편으로는 다행이라는 생각도 합니다. 안 나오면 어떡하나 정말 걱정 많이 했거든요. 자, 그래도 일단 기준치 넘어가는 녀석들 볼 수 있게 최선을 다해 볼게요. 자, 왔습니다. 자, 작네요, 이번에도. <laughs> 자, 야, 일반 벵에돔이 마리수로 들어온 듯 합니다. 지금도 일반 벵에돔입니다. 사이즈는 아까 전과 비슷한 이십이에서 이십삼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음, 조금 더 아래쪽을 한번 내려볼까요? 지금 표층에서 이런 일반 벵에돔 작은 녀석들 같은데, 음, 요번에 던져서 또 작은 녀석이 나오면 한번 아래쪽을 진행해 봐야 할 듯 합니다. 벵에돔이랑 독가시치랑 같이 놀고 있는 듯 하네요. 음, 한 번은 벵에돔, 한 번은 독가시치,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자, 이번에는 또 뭘까요? 그러면 어신은 바로바로 옵니다. 지금부터는 아마 들물이 끝날 때까지 어, 계속해서 이런 패턴으로 어신이 오지 않을까 싶네요. 이제 벵에돔은 들어온 것 같고, 음, 사이즈가 조금 관건인 듯 합니다. 물론 제가 큰 녀석들을 그렇게 욕심내진 않지만 그래도 시청자분들에게 조금 더, 어, 좋은 사이즈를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음, 과연 나올까요? 아, 조금 아래쪽을 내려볼게요. 자, 지 파이브 봉돌 하나 가감하겠습니다. 봉돌을 가감할 때, 어, 기준을 음, 밑밥이 내려가는 속도를 맞춰서 처음에는 진행을 하거든요. 어, 그 기준이 지 파이브입니다. 그래서 지 파이브로 먼저 아래쪽을 내려보고, 어, 상황이 여의치 않을 때는 또 변화를 한번 줘볼게요. 자, 왔습니다. 자, 오, 힘을 쓰는데요. 오, 좋아. 어, 지금, 음, 독가시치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제법 힘을 쓰거든요. 하지만, 음, 독가시치의 특유의, 음, 어, 탁탁거리는 그런 느낌은 아직까지 안 들어요. 음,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지금 완전 안쪽으로 들어와 버렸어요. 조금 더 힘을 뺄 수 있도록 해볼게요. <laughs> 야, 특유의 치는 느낌이 없어서 좀 기대를 했거든요. <laughs> 독가시치네요. 야, 어. 독가시치 특유의 치는 느낌이 없어서 아, 이거 벵에돔일 수도 있겠다 했는데, 어, 조금 큰 독가시치네요. 바로 보내주고 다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 너무 기대했나요? 방금 전에는 야, 벵에돔인 줄 알고 잔뜩 기대했습니다. 어, 요거 벵에돔이겠다 이랬는데, 야, 이제는 독가시치마저도 절 속이네요. 자, 왔습니다. 자, 이번에도 독가시치 같긴 한데 치는 몸은 빠졌네요. <laughs> 계속해서 독가시치와 일반 벵에돔 작은 사이즈가 나오고 있거든요. 음, 이 정도 되면 기준치가 정말 그립긴 합니다. 오늘 이제 한 시간 조금 안 되는 시간 동안 기준치라도 한 마리 봤으면 좋겠네요. 오늘 독가시치가 계속해서 낚여서 올라오거든요. 음, 지금 독가시치 같은 경우 자독 어류기 때문에 손으로 만져서는 절대 안 됩니다. 혹시라도 지느러미에 찔리게 되면 정말 큰 통증을 가지고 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손으로는 절대 만져서는 안 되고요. 혹시라도 어, 조금 부주의로 인해서 음, 지느러미에 찔리게 되시지 않습니까? 어, 자상을 조금 입게 되신다면 온열 치료를 꼭 하십시오. 사십삼 도에서 사십오 도 정도가 가장 이상적이라고는 하는데, 음, 현실적으로는 조금 어렵고, 어, 화상을 입지 않을 정도, 어, 그 정도의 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천천히, 어, 씻어주는 겁니다. 어, 그리고, 어, 또 이런 경우가 있는데요. 찬물에 씻는 경우 효소독이, 어, 반대로 더 분해가 되지 않고 통증을 유발시킬 겁니다. 그래서 찬물에 씻는 거는 절대 금하고요. 최소한 미지근한 한 정도에서는, 어, 씻어내 주는 게 가장 이상적일 겁니다. 그 점 참고하셔서, 어, 큰 사고 없는 즐거운 낚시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말하고 있는데 살짝 오네요. 자, 왔습니다. 본인 이야기라도 하는 걸 아는지, 음, 독가시치 같거든요. 자, 한번 올려볼게요. 자, 독가시치가 맞네요. 아차. 으아.
<laughs> 독가시치입니다. 자, 절대 만져서는 안 되겠죠? 바로 보내주고 다시 진행하겠습니다. 한 마리라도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이제 시간이 삼십 분 정도 남았습니다. 자, 남은 시간 최선을 다해 볼게요. 자, 왔습니다. 오, 이번에도 느낌은 독가시치긴 하거든요. 음, 독가시치가 맞네요. 음. 아우, 크다. <laughs> 아, 올릴 수 있을까? 으치. 오늘 바다 전체를 어, 다 휩쓸고 있는 독가시치입니다. 바로 보내주고 다시 진행해 볼게요. 아우, 오늘 너무 힘드네요. 이제 철수 시간도 다 되어 가고, 음, 주변 정리도 좀 해야 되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를 해야 될 듯 합니다. 음, 시기상으로는 지금부터 그래도 조금씩 나와 줘야 되는데, 어, 지금 상층에는 동갈치도 이제 보이고요. 어, 조금 아쉬운 상황이 계속되고 있어요. 어, 독가시치는 뭐 어느 정도 있다고 감안을 했는데 동갈치가 아직까지 표층에 보이는 거 보니까, 음, 조금 시기상조이지 않나, 어, 그런 생각을 하네요. 어, 물론 조금만 지나면 이제 벵에돔은 들어올 겁니다. 뭐 오늘은 아쉽지만 개체수를 보는데 만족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여기서 정리를 해야 될 듯 하네요. 자, 일단 철수하겠습니다. 오늘 폭염 아닌 폭염 속에서 신고식 톡톡이 했습니다. 음, 개체수를 보기는 했지만 아쉽게, 어, 기준치를 넘어서는 긴꼬리 벵에돔, 벵에돔의 얼굴은 보지 못했습니다. 어, 거의 오늘 주 어종이 독가시치라고 할 정도로 독가시치가 얼굴을 많이 보여주네요. 오늘 오전 낚시를 이렇게 즐겼지만 오후에 계속 낚시를 하면, 어, 정말 현기증이 날 듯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음, 다른 장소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국낚시방송.